숨만 쉬어도 가난해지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 1. 만나는 사람이 정해져 있다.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고 그들의 생각과 습관을 닮아간다. 그런데 늘 똑같은 사람만 만난다면 당신의 사고도 기회도 미래도 그만큼 제한될 수밖에 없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다. 2. 주워들은 것을 진실로 안다. 가난한 사람들은 검증되지 않는 정보를 쉽게 믿고 그것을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 잘못된 정보 하나가 평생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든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3. 나이로 사람을 판단한다. 경험의 양보다 경험의 질이 중요하고 살아온 시간보다 배우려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겸손하다. 누구에게서든 배울 점을 찾으려 하고 나이에 관계없이 존중하며 대한다. 4. 미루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다. 미루는 게 습관화되어 있다면 당신은 이미 가난의 함정에 발을 담그고 있는 것이다. 미루는 습관을 단순히 게으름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기회 비용을 계산하지 못하는 사고의 빈곤을 의미한다. 5. 무료라는 말에 혹한다. 진정한 무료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에 숨겨진 비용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진정한 절약은 공짜를 찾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것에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다. 우리는 자칫 숨만 쉬어도 가난해질 수도 있고 숨만 쉬어도 돈이 들어올 수 있다. 좋은 생각, 적극적인 실천으로 모두가 숨만 쉬어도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